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핑TV입니다. 제가 오늘은 공부방에서 유튜브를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사이다를 왜 공개하게 됐냐면요. 여러분들의 답답한 속마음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 시원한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자 하여 이 사이다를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뭐 불편하신 점은 없으시죠, 여러분들? 왜 편의점에 가면 사이다 음료수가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갈증이 너무 나가지고 요즘 여름 날씨다 보니까 굉장히 날씨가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사이다를 어젯밤에 제주도에서 샀어요. 제주도 편의점에서도 사이다가 팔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시원한 음료수 같은 거 많이 좋아하시나요? 사이다 음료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알겠죠? 댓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에 대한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사이다 하면 뭘까요? 그쵸, 롯데죠, 롯데. 롯데고 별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진짜 밥을 열심히 깨끗이 다 먹어 치우고 이 시원한 사이다를 한번 먹방해볼 예정입니다. 어떠신가요? 제 먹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을 빨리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늘 이렇게 시원한 마음을 전달해드리고자 하는 바람으로 사이다를 찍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시원한 마음이 좀 전달이 좀 되셨는가 모르겠네요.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주에 또 시원한 마음을 전달해드리고자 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제 유튜브 구독 제발 취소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뻥! 사이다! 안녕.